빛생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생의 천둥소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성불에 대한 하늘의 진리를 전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만인성불의 시대와 영성의 시대라고 하면 모든 사람이 도통을 하여 하늘과 소통을 하는 영성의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도통을 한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시대를 말합니다. 도통을 했다는 것은 견성을 했다, 깨쳤다, 양신을 이루었다, 해탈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통에 대한 인간의 욕망과 집착으로 사람들은 지독한 수행과 기도로 한평생을 혹독한 고행의 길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학교 선생님 한 분이 수행을 하면서 오신채와 일체의 비린 것과 계란 및 멸치 대가리도 먹지 않고 도시락을 곡물가루와 채소 종류만 싸가지고 철저하게 생식을 하는 힘든 수행을 하는 것을 보고 곧 도통을 할 줄 알았으나 도통을 했다는 소식은 없습니다. 그분은 아직도 그런 고통스러운 생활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러하듯이 수행과 기도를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꿈꾸고 바라는 것이 바로 도통을 하고 영적 능력이나 신통을 얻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한평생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하여도 도통을 할 수가 없을까요? 그 이유는 도통은 인간의 의지와 노력 및 수행만으로는 할 수가 없으며 오직 하늘의 의지와 계획과 도움이 있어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진실을 모르고 인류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기도와 수행을 하고 있는 슬픈 현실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빛의 생명나무에서는 어떤 절차와 공부를 통해서 성불을 하고 영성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는지 여러분의 귀가 번쩍 뜨이도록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성인은 지상에서 만들어집니다.
어느 날 갑자기 구름을 타고 인류 앞에 짠 하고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자의 자궁을 통해서 태어납니다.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몸의 진동수가 상승되어야 하고 차크라가 열려서 의식의 각성이 있어야 하고 상위자와의 합일이 이루어지고 본영과의 합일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때부터 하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영혼의 우주적 신분에 맞게 차원의 문과 차원의 벽을 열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완성되어 성불 또는 양신을 이루었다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성불은 인류가 알고 있는 상상과는 전혀 다른 하늘의 개입이 있어야지 가능하며 무엇보다도 그 사람의 땅에서의 역할과 임무가 있어야만 합니다. 참고로 3000년 전의 석가모니 부처님과 2000년 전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불교와 기독교라는 종교의 매트릭스 설치를 위한 역할을 하기 위해 하늘에 의해 3차 상위자까지 신인합일을 이루었습니다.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 과정에서 하늘의 일을 해야 하는 필요한 역할 때문에 빛의 일꾼들에게는 상위자 합일이 이루어지고 순차적으로 본영과의 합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대우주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며 이제 빛의 일꾼들에 의해 만인성불의 시대 12,000 도통군자의 시대가 활짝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 이후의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모두가 각자의 우주적 신분에 맞는 하늘의 차원의 문과 차원의 벽을 열어서 하늘과의 소통을 하고 정신문명의 세계로 나아가는 영성의 시대가 되면, 그때가 되면 성인은 인류 앞에 무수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일러 만인성불의 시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차원상승 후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갈 인류들에게는 본영과의 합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인류가 하늘과의 소통 속에서 살던 시대를 영성의 시대라고 합니다. 영성의 시대는 과거 한반도에서 시작하여 전 세계로 전파되었습니다. 이제 물질 문명의 시대를 거치고 모든 것이 시작한 곳으로 돌아간다는 원시 반본과 처음과 끝이 같다고 하는 시종여일의 이치에 따라서 다시 한반도에서부터 물질 문명을 종결하고 또다시 한반도에서 새로운 정신 문명을 펼쳐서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펼쳐질 새하늘과 새 땅에서 새로운 정신 문명으로 영성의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이 갖추어져야 할까요? 새로운 정신 문명을 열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보이지 않는 세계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첫째, 지구 행성에 들어오고 있는 삼황의 에너지가 18차원 1단계에서부터 18단계까지 균등하게 들어와야 합니다. 둘째, 생명회로도의 기능의 향상과 메타의식 구현 시스템의 효율 상승 및 우주적 정보의 질과 양의 향상을 위해 본영과의 합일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셋째, 지금의 산소 농도는 장구의 노화 속도를 빠르게 진행하여 호모사피엔스가 창조될 때의 30%밖에 사용하지 못하므로 지금의 2배 정도로 산소 농도가 증가되어야 합니다. 넷째, 생명회로도와 생명유지 장치들의 효율이 최적화될 수 있는 자기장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 우주로부터 들어오는 유해한 빛을 차단해주고 행성의 생명체들을 보호해주는 보호막 역할을 하는 얼음천공의 설치가 있어야 합니다.
이로써 새 하늘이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영성의 시대에는 대우주의 자연의 순리 속에 수정 크리스탈 문명이 펼쳐질 것이며 자연에 순응하는 생명 속에 깃든 신성을 알고 오직 사랑과 자비와 연민의 에너지에 의해 작동되는 진리의 세계이며 영혼의 신성함을 중심으로 신과 내가 하나 되는 것이며 영성의 시대에서 신이란 내면의 신성이 발휘될 때 신은 외부로 드러나고 확장되며 연민과 사랑, 자비가 인류의 눈앞에 펼쳐짐을 의미합니다. 이제 하늘과의 소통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시대는 진리의 시대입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 펼쳐지고 하늘이 인류에게 약속한 새 하늘과 새 땅이 지구 차원 상승의 이름으로 개벽, 후천세계, 용화세계의 이름으로 신인합일과 인신합일과 만인성불의 이름으로 그때와 그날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늘을 잃어버린 인류가 하늘을 되찾고 하늘이 있는지조차 모르던 인류가 하늘을 되찾고 하늘과의 소통이 단절된 인류가 하늘과의 소통을 회복할 때만이 하늘의 뜻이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 펼쳐지듯 땅의 일들 또한 하늘의 계획에 맞추어 퍼즐 조각이 맞추어지듯 한치의 오차 없이 영성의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지금이 그때이며 개벽의 시작이고 모든 예언서나 예언자들이 이야기한 천조일손의 시대요, 십리를 가도 사람 한 명 구경하기 힘들다는 그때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과거 옛날에 어느 선지자가 죽음에 임박하여 지금 이때에 만인성불의 신선세상이 오는 것을 알고 자기 자신은 인연이 없어서 보지 못함을 원통해 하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죽지 말고 그때까지 살아남아서 지상 선경세상을 꼭 보라고 유언하였다고 합니다.
앞으로 인류가 살아갈 세상은 하늘의 계획과 도움 속에 모든 인류가 도통을 해서 살아가는 만인성불의 시대요, 하늘과의 소통을 하면서 살아가는 영성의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깨닫고자 하는 욕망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전체의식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빛생TV 시청자 여러분, 빛의 생명나무에서는 교육과 훈련을 받은 빛의 일꾼들이 차크라를 열고 상위자 합일과 본영과의 합의를 이루고 미륵으로 깨어나 인류의 안내자 역할을 하고 봉사를 하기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만인성불의 시대, 영성의 시대, 모두가 부처가 되는 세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빛생TV의 천둥소리였습니다.